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학기 철학과의 핵심 역량 교과목인 철학과 삶을 맡아 진행한 김현구입니다. 지난 학기를 회고해 보면 제가 맡은 철학과 삶은 핵심 역량 교과목으로서 토론을 통한 의사소통 능력 배양이 교과목 역량으로 설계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것에 대한 부담과 걱정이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셨겠지만 저 역시 학기 초에 방향 설정을 못한 채로 조금 우왕좌왕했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60명 정도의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했다가 한 10여 명이 빠져나가는 지금 말로 현타가 왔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제가 느낀 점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도 혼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제가 인지하고 구체적인 어떤 수업 설계를 위해서 노력을 비대면 상황에 맞는 수업 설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 첫 번째로 바뀐 이클래스를 숙지하고 파악하는 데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제일 먼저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안내글과 재택 수업 과제에 대한 공지 글을 보낸 다음에 이클래스 수강생 알림 SMS를 통해서 문자 발송을 했었고요. 다만 그것만으로 소통이 된다고 판단하진 않아서 재택 수업 내용에서 먼저 여러분과 소통하는 방식을 탐구하기 위해서 과제를 제시하니 이 과제에 대한 한 줄 감상평을 남겨주세요 라고 메시지를 추가로 보냈었거든요. 실제로 유튜브 오리지널 채널 인공지능의 시대 다큐를 시청하게 한 후 한 줄 감상평을 제시하도록 했습니다. 그 감상평에 대해서 저 역시 good, excellent, 수고했어요 라는 그런 코멘트를 남김으로써 우리가 이클래스를 통해서 서로 상호 소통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강 한 초 2주는 이제 재택 수업으로 진행하면서 원격 수업 설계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점에서 다행스러웠고요. 또 한편으로 이클래스 기반 원격 수업 설계를 할 수 있었던 점에서 제가 파악한 이클래스, 바뀐 이클래스의 유익한 기능들을 이야기를 진행하면서 조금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수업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식의 확장이고요. 하나는 사유의 확장입니다. 먼저 지식의 확장은 집합 수업에서와 마찬가지로 영상 수업을 통해서도 전달이 되지요. 다만 집합 수업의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학생들의 반응, 학생들의 생각, 이 집중도들을 곧바로 파악하고 제가 대응할 수 있었던 반면 영상 수업은 학생들의 집중도와 그리고 또 하나 학습 어떤 성취에 대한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제 나름대로 고심 끝에 영상 수업 중간에 질문을 섞어서 내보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과 로봇이 불러올 걱정거리는 무엇이 있나요? 이런 식의 질문을 예고 없이 이제 내보내고, 그리고 이에 대한 답변을 쪽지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평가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강조해서 영상 수업에 이제 첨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온 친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한 학생의 그 사유의 성장 과정을 관찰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제 영상 수업으로 진행되는 경우 아주 중요한 소통의 창구가 이제 이클래스 메시지, 즉 쪽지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식의 확장 외적으로 이제 사유의 확장, 즉 지식을 자신의 사유로 편입시키는 어떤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그걸 위해서 팀 활동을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팀 활동은 집합 수업에서도 해왔었기 때문에 컨텐츠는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비대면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팀 활동이다 보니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나름대로 그 소통의 방법들을 강구를 했었는데요. 제일 먼저 이클래스 기타 관리에서 팀 설정을 통한 이제 팀 배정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일반적인 경우에는 팀장을 희망하는 학생에게 팀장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제공했었는데, 이 비대면 상황에서는 반드시 저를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을 갖춘 학생을 선발해야겠다는 생각에서 이제 첫 주, 둘째 주 지나오면서 학생들 과제에 대한 평가를 통해 팀장을 선발하겠다고 공고를 한 이후에 실제 자기 생각을 가장 명료하게 제시한, 그리고 적극적으로 표현한 학생들을 선발해 팀장으로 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팀 활동에 있어서 일반적인 학기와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더 이제 온라인상에서 팀 활동이 이루어질수록 환경을 이제 갖추는 과정이 제 나름의 이제 방안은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먼저 팀 설정을 한 이후에 팀장이 배정이 되고 서로 학생 화면에서 자신이 어떤 팀에 소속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게 한 후 팀장과 서로 소통을 쪽지글로 한 이후에 팀장이 팀 단톡방을 만들도록 유도를 했었고요. 그리고 팀 활동 전에 줌을 통한 팀장 인터뷰를 따로 했었습니다. 사전 모임을 팀장들하고 가지면서 이제 팀 활동에 필요한 안내를 제가 했었고요. 또 하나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제시했던 거는 이제 팀 구성원 간의 소통의 방식을 제가 지정하지 않고 팀원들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도록 열어두었었는데요. 실제 팀 활동 결과 보고서를 받아보니 8팀 가운데 7팀은 카톡 단톡방을 활용한 팀 활동을 했었고, 한 팀만 줌을 활용한 팀 활동을 했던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팀 활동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물은 제가 회고해 보면 이제 자기의 생각을 단톡방에 올리고 그 자신의 의견을 동료 구성원들이 리뷰를 달아줌으로써 어떤 서로 간의 소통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실제 집합 수업에서 이루어지는 시간에 비해서 더 많은 시간은 요구되지만 결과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었던 것으로 현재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팀 활동에 있어서 중점을 두었던 것은 팀장 선발, 그리고 팀 활동에 있어서 팀 구성원들이 소통의 방식을 결정하도록 이제 했었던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팀 활동에 있어서 팀 활동 결과 보고서를 통한 이제 그 성실도, 그리고 전체 구성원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일단 쪽지글, 영상 수업을 어떤 학습 성과도를 파악하는 쪽지글과 달리 팀 활동은 영상 수업에서 참여도나 집중도를 파악할 수 없어서 쪽지글을 통해서 파악을 했다면, 이제 그곳에서도 누락된, 그곳에서도 이렇게 나타나지 않은 학생들을 관찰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 점에서 온라인, 특히 비대면 수업에서 반드시 영상 수업만으로 이렇게 파악되지 않는 또는 지도가 이루어지지 않은 영역은 팀 활동을 통해서 제가 충분히 확보하지 않았나라는 판단을 해봅니다. 네. 네. 영상을 제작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먼저 영상 제작 프로그램에 또 저희들이 적응을 해야 했었고, 또 편집하는 데 의외로 많은 시간이 이제 영상 제작의 과정에서 할애했었다는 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실제 집합 수업에서 이루어질 노동의 시간보다 영상 제작과 편집에 또 곱절의 시간을 보내는 경험을 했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학교에서 이제 제공해준 이제 에버렉의 경우, 저 같은 경우 PPT 수업을 중점적으로 하는데, 이제 윈도우 화면이나 또는 인터넷 화면, 그리고 제가 준비한 어떤 자료 같은 것을 이렇게 다차원적으로 보여주고 싶을 때 구현이 안 되는 지점이 이제 영상 제작을 할 때 1차적인 애로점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조용한 시간대를 찾아서 녹화를 해야 하다 보니 이제 주로 저녁 때 그리고 이제 주말에 이렇게 녹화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점이 이제 영상 제작할 때 어려운 점이었었고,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제가 했던 노력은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1인 제작, 1인 미디어 제작 과정에 참여를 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는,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과정을 좀 익혀봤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OBS, Open Broadcast System Studio라는 프로그램을 만났고요. 그거를 익히고 배우면서 제가 원하는 어떤 화면 구성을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물론 지난 학기에는 그걸 익히는 과정이어서 실제 수업에는 반영하지 못하고 하계 계절학기에 OBS 스튜디오를 활용해 수업 영상을 제작하고 그것을 송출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또 익히시는데 시간이 이제 걸리긴 하지만 저 같은 경험자들을 통해서 OBS를 배우고 싶다면 언제든 많은 선생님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 네, 녹화 수업을 하면서 이제 겪었던 애로점인데요. 녹화 수업을 영상을 녹화한 후에 제 수업을 모니터링하면서 이제 많은 것을 반성을 했죠. 특히 좀 거칠은 편집, 그리고 음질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회를 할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OBS를 통해서 이제 편집하는 시간을 좀 아낄 수 있었고요. 뭐 수업 시작 화면, 그리고 수업 PPT와 뭐 다양한 어떤 윈도우 화면과 수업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세팅이 돼 있었기 때문에 따로 편집하는데 시간을 더 할애하지 않아도 됐었고, 또 하나 이제 수업 분량에 대한 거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뭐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40분도 좀 모자랐었는데, 1시간당 25분, 정확히 25분 안에 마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음질, 음향을 좀 신경을 쓰면 영상에 비해서 음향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지 않은가. 특히 수업을 듣다 보면, 학생의 시각에서 수업을 듣다 보면 영상보다는 음성을 통해서 정보 전달을 받기 때문에 이런 성능이 좋은 이제 마이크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리뷰가 좋은 마이크를 이제 주문한 상태거든요. 그 지점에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지점에서 하나는 이제 영상 녹화 분량, 반드시 시간당 25분 안에 마무리하는 것, 그리고 영상 퀄리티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음질에, 그래서 마이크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요. 제가 지나놓고 보니 학생 들에게 그 주차 영상을 주말까지 시청하도록 이제 오픈하면서 학생들의 애로를 듣는 어떤 시간이 집합 수업의 경우는 뭐 수업 내에서 전후로 다 이루어지는데, 영상 수업의 경우는 학생이 시청하는 그 시간대에 그 자신의 어떤 애로가 수업 영상을 시청하면서 의문이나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발생하는 어떤 문제점이 저에게 질문해오는 시간대가 늦은 시간 그리고 주말에도 있었다는 거거든요. 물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팀장 단톡방을 통해서 올라온 이제 수업 관련, 과제 관련, 팀 활동 관련 어떤 질문들은 즉각적으로 늦은 시간이건 주말이건 상관없이 답변을 해 주었었는데요. 이 지점은 여전히 이제 무엇이 최선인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영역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비대면 수업의 상황에서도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한데 학습에 참여하지 못하는, 영상 수업도 참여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간간히 보였다는 거거든요. 그런 학생에 대한 조치가 교수자의 입장에서 어떤 한계가 있어서 그런 학생들에 대한 어떤 파악이 학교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